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?
어디야?
서울극장. 여기가 이렇게 변했네.
수줍게 웃고 있는 그 모습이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. 꿈에 가득한 첫사랑.
아이씨, 내 수능 볼 때까지 미역국 끓이지 말라니까 진짜.
아, 맞다 맞다. 미안.
덜 말랐어.
나 이제 더 이상은 이렇게는 못 살아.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
아, 생일 생일. 자, 자. 응.
그냥 생일 아니고 내 마지막 생일.
뭐야?
네가 찾아내.
이 새끼 누구야 이거?
내 첫사랑.
뭐? 첫 뭐?
사랑.
아니 어떤 미친놈이 그딴 걸 해줘. 이름하고 나이만 가지고 어디서 누굴 뭘 어떻게 찾아?
첫사랑을 찾고 있거든.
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. 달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.
뜨겁게 뜨겁게 널 보낸다. 안녕.